잘하고 있습니다.
충무로의 미친 존재감, 류승룡이 영화 명량으로 돌아왔습니다.
제작기 난중일기
예. 구루지마 사진이 구겨져 있네요. 구루지마 사진 구기지마.
그러지 마.
네, 구루지마 역을 맡은 류승룡입니다. 반갑습니다.
첫인사부터 범상치 않은 입담을 예고한 류승룡.
그러지 마. 예. 예.
전작 최종병기 활에서 만주 장수 쥬신타 역을 맡아 만주어를 선보인 류승룡은 명량에서는 해적 출신의 용병 구루지마 캐릭터로 일본어 대사를 소화했습니다.
글쎄요, 저도 한국말을 하고 싶은데 김한민 감독님께서는 저를 한국 사람으로 인정하지 않고 호적 등본도 보여주고 부모님도 직접 뵀는데
그래도 못 믿겠다.
네, 그래도 못 믿겠다. 아무래도 힘들죠. 힘들고 더군다나 만주어 같은 경우는 거의 사어고 전 세계에서 100여 명밖에 안 쓰는 언어이고 그래서 조금, 조금 부족해도 이렇게 검증할 방법이 없으니까 마음이 편했는데 이거는 바로 옆 나라고 또 일어에 대해서 통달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좀 영화적으로 좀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안 쓰는, 예.
하지만 정작 류승룡을 힘들게 한 건 외국어 대사도 강도 높은 액션씬도 아닌 어마어마한 무게를 자랑하는 갑옷이었습니다.
무진장 무거웠는데요. 특히 이 머리 쪽이 커서 가뜩이나 머리가 큰데 제 <laughs> 무게도 힘든데 거기다가 너무나 거대한 걸 얹어서 목이 많이 힘들었고 경추 3번이 많이 힘들었고.
경추 3번, 예.
그래요. 갑옷들은 한 30kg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매 촬영 때마다 그렇게 무거운. 조진웅 씨는 어떠셨나요?
네, 저도 되게 무겁고 저는 뭐 개인적으로 제가 탄 말한테 참 미안했습니다. 제 무게도 있었고 거기에
갑옷까지.
기본 무게가 있으신데, 더구나.
나중에는 그 말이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요. 그래서 참 너무 미안했고 한번 내려갔다가 올라오기가 정말 힘드니까 그냥 여기 있겠다라고 했더니 그 말 기수하시는 분이 그냥 내려오시면 안 돼요. <laughs> 한 번만 내려와 주시면 안 돼요.
말이 경추 3번이.
예. 그래서 저는 말한테 너무 미안해서 뭐 무겁긴 무거운데 하여튼.
최민식, 류승룡, 조진웅, 충무로를 대표하는 최고의 배우들이 함께한 영화 명량은 7월 30일 개봉 예정입니다.